이야. 이야. 오, 4포인트? 왜 이렇게 많이 주지? 예. 아, 이상한데? 갑자기 얘기하자마자 이거 안 열 수도 있다고. 그래서 그랬나요? 오늘의 미션. 예. 여기 이제 보시면 운동한 거리 5.7km, 획득한 포인트 189.85포인트죠. 1km 운동하면 normal gift, 3km 운동하면 rare gift, 5km 운동하면 epic gift인데, 예, 건의사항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Normal gift, 예, 오픈 하면 1포인트 나오죠. 네, 광고 30초 봐야 됩니다. 그죠? 네. 안에 계속 하다 보면 야, 이거 너무 너무 길다. 1포인트 받으려고 30초 좀 오바다 오바 이럴 수 있죠. 만약에 제가 스니커즈 재미로 했으면 안 합니다 이거. <laughs> 네, 방송하기 때문에 하는 거고요. 요거는 그나마, 네, 물약 주니까 할만하고 3포인트 6포인트 정도 주니까 하는데요. 광고 4번이죠. 운동 시작할 때 광고 한번 나오고 60분 운동 다 하면, 근데 요거 열 때마다 광고 나오죠. 30초씩. 회사 입장에서는 만약에 안 하면 광고 4개 중에 3개만 열어볼 거 아니에요. 회사에서는 요것도 열었으면 좋겠죠. 회사 광고비를 받으니까. 그죠? 이거 어떻게 하면 이걸 열까 이제 생각해 보면, 아, 이거 미스테리 박스로 바꾸면 되죠. 전부 다 normal, rare, epic으로 하지 말고 미스테리 박스를 주는 거예요. 네, 랜덤 박스죠. 그러면 이거 안 열 수 없죠. 이야, 그죠? 왜냐면 이거 1포인트가 상당히 많이 나오거든요. 만약에 제가 이 프로그램 만들면 이거 랜덤 박스로 바꿉니다. 내가 사용자라면 이거 랜덤 박스만 다가 엽니다. 뭔지 모르니까 열어야죠. 랜덤 박스로 바꾸는 게 회사 입장에서나 사용자 입장에서나 광고주 입장에서나 다 좋죠. 재밌으면 깔아볼 수도 있고. X, X 나왔다. 예, 이렇게 해서 3포인트. 그래서 3포인트 나와죠. 30초 봤는데. 그죠? 이렇게, 예, 딱 6포인트. 그리고 이제 X 누르는 거죠. <laughs> 왜냐면 저거 1포인트 나오는 거 아니까. 네. 이야, 오, 4포인트? 왜 이렇게 많이 주지? 예. 아, 이상한데? 갑자기 얘기하자마자 이거 안 열 수도 있다고. 그래서 그랬나요? 4포인트는 처음 받아본 것 같은데요. 예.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리질리언스 바뀌었습니다. 음식. 이야.